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사주에서 목의 기운이 부족한 사람의 특징과 그에 따른 개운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사주에서 목의 기운은 성장을 상징하며 인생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목의 기운이 부족하면 어떤 특징을 가지게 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이 기운을 보완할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일. 목의 기운이 부족한 사람의 특징. 사주에서 목의 기운은 주로 성장, 창의성, 추진력, 인간관계를 상징합니다. 이 기운이 부족한 사람들은 다음과 같은 특징을 보일 수 있습니다. 성장과 변화에 대한 저항. 목의 기운은 나무처럼 뻗어나가는 성장을 의미합니다. 목의 기운이 부족한 사람들은 변화에 대해 두려움을 느끼고 새로운 도전이나 변화를 꺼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창의성과 추진력 부족. 목의 기운은 창의적이고 활기찬 에너지를 제공하지만 이 기운이 부족하면 창의적인 생각이 잘 떠오르지 않고 무엇이든지 시작하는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인간관계의 어려움. 목의 기운이 부족한 사람들은 타인과의 소통이 원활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인간관계에서 갈등이 생기기 쉽고 다른 사람들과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는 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건강 문제. 목의 기운이 부족하면 간과 관련된 건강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간 기능이 약해지거나 스트레스에 취약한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특징들은 삶에서 여러 어려움을 초래할 수 있지만 적절한 개운법을 통해 목의 기운을 보완하고 더 나은 삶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 목의 기운을 보완하는 개운법. 목의 기운이 부족한 사람들은 다음과 같은 방법을 통해 이 기운을 보완할 수 있습니다. 녹색과 나무로 환경을 조성하기. 목의 기운을 상징하는 색은 녹색입니다. 집 안이나 사무실에 녹색 식물을 배치하거나 녹색 계열의 인테리어를 추가하면 목의 기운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나무 소재의 가구나 장식품을 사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목과 관련된 활동하기. 자연과 가까운 곳에서 시간을 보내거나 산책이나 등산 같은 활동을 자주 하면 목의 기운이 활성화됩니다. 특히 나무가 많은 숲속을 걷거나 산을 오르는 것은 목의 기운을 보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간 건강 관리. 목의 기운은 간과 관련이 깊기 때문에 간 건강을 잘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고 간에 좋은 음식들을 섭취하며 과도한 음주나 스트레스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녹즙이나 청국장 같은 간에 좋은 음식들을 자주 섭취해보세요. 창의적인 활동 장려. 목의 기운이 부족한 사람들은 창의적인 활동을 통해 기운을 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그림 그리기, 글쓰기, 음악 등 자신이 즐기는 창의적인 활동을 꾸준히 해보세요. 이러한 활동은 목의 기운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인간관계 개선. 목의 기운이 부족한 사람들은 인간관계에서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이를 개선하기 위해 의식적으로 소통을 늘리고 타인과의 관계를 적극적으로 형성해 보세요. 인간관계가 개선되면 자연스럽게 목의 기운도 강해질 것입니다. 이러한 개운법을 실천하면 목의 기운이 부족한 사람들도 삶의 여러 면에서 긍정적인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사주에서 목의 기운이 부족한 사람들의 특징과 그 기운을 보완하는 개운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목의 기운이 부족하면 삶에서 여러 어려움을 겪을 수 있지만 적절한 방법을 통해 이를 보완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스스로의 사주적 특성을 이해하고 이를 바탕으로 삶을 개선하려는 노력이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